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마리타임 제품입니다.
바다우유 굴 화장품 기초 삼 종 세트입니다. 한국의 청정바다 통영에서 생산된 굴로 화장품을 만들었습니다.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할 정도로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하죠. 이십사 시간 보습 효과를 느낄 수 있고요. 주름 개선과 미백, 복합 기능성 화장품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. 굴로부터 펩타이드 추출하는 특허 기술을 세 가지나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임상실험을 통해서도 이 주 후부터 주름 개선 효과를 확인할 수 있고요. 피부 자극 시험에서도 무자극을 확인했습니다. 지금 보는 제품은 시더시 더말케어 샴푸입니다. 건강한 두피가 건강한 머릿결을 만들죠. 토너와 샴푸 기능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. 설페이트, 파라벤, 실리콘, 인공향, 그리고 페녹시 에탄올이 없는 화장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임상실험으로 두피 각질 개선 효능을 입증했고요. 피부 무자극 시험도 통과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선마린 바이오테크와 함께 예뻐지세요.